짠! 여러분, 이렇게 저번에 먹은 마녀김밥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사왔어요. 짠! 묵은지 참치김밥. 그리고 이건 떡볶이 1인분하고 계란국 끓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저번하고 맛이 달라졌는데? 뭘까요? 요거는 쌀떡볶이에요. 저는 밀떡파가 아니랍니다. 국물 그냥 육수링으로 후다닥 끓여왔거든요. 근데 맛있어요. 치즈 범벅 젤라또 와플에 코코넛 추가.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후다닥 차려왔답니다. 요거는 팽이버섯전인데 진짜 맛있어요. 야채 좀 먹으려고 이렇게 참기름이랑 소금이랑 후추랑 버무려서 왔어요. 요거는 어제 한 김치찌개고요. 목살을 잔뜩 넣었더니 엄청 맛있어요.
Möchtest du mir nicht sagen, wo du all die Zeit gewesen bist?
Der Herr Kommissar.
Hat dich etwas gefragt.
Das klingt jetzt vielleicht eigenartig, aber ich.
Du trägst sie in dir. Sie trägt dich. Sie hört und sieht alles, was du tust, sprichst.
네. 그 비품하게 말씀해 주시죠. 따로 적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가? 어, 맞아요.
여러분, 저 머리하고 왔어요. 염색. <laughs> 일단 한번 씻어볼게요. 오, 무서워. 너무 많나?
Alles in Ordnung?
여러분, 계란 다 삶아져서 들고 왔는데 제가 계란 껍질을 진짜 못 까거든요. 한수. 여러분, 제가 요즘 더 다크라는 넷플릭스 드라마에 빠져있거든요. 근데 진짜 재밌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초반에는 이게 뭐지? 싶거든요. 근데 이제 시즌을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뭔가 궁금해져가지고 계속 보게 돼요.
한바트 같다고. 자기 담당 일진들 다 들어가 있고.
진짜 큰 애들 있잖아. 나도 컴퓨터도 화질 괜찮을 거야. 쾌적화 잘 되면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아, 진짜로. 그래서 만나기 힘든데 어디서 찾았대? 아, 멀리 떨어져도 인사하라고 하는 정도는.
인사하잖아. 인사도 준호 뭐 인사 시계 하고 이주는 약간 인사의 느낌일 수도 있는 게 준호 말이 맞겠지만 이주 입장에서는 인사했다가 묶였을 수도 있다. 이주.
이라 해명을 안 해준다. 게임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그냥 아니다 이래서 이랬다 하면 되는데 그 씨발 한 3시간 동안 말 안 해서 오해만 키워지다가.
SM 입장에서는 나 존경한다. 다음에
지 하하하다. 내가 짜고 이해돼. 규정이 되게 중요한 여자친구로 하는 건 처음에 양번만.
세 개. 요거 2+1 하길래 사왔거든요. 이거랑 <laughs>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사히 맥주 이렇게 마실 거예요. 조금 패키지가 귀여워서 샀거든요. 뭐야? 이거 푸들 모양 같다. 응? 맞네? 물개. 응? <laughs> 강아지. 귀여워. 짠. 이거 최근에 머리하러 갔다가 거기서 받은 초콜릿인데 같이 먹으려고 들고 왔어요. 근데 제가 술을 별로 저는 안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영상을 이제 찍으면서 쭉 보니까 제가 술을 꽤 많이 먹더라고요. 저는 아마도 술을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 이렇게 안에 마시멜로가 <laughs> 어? 이렇게 조그맣게 있어요. 완전 조금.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술안주라 꼭 우유에 말아 드셔야 해요. 한 캔 더 뜯어야겠어요. 짜라란. 냉동실에 얼려놨어요. 영롱. 이거는 지난번에 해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만들었어요. 팽이버섯전.
뭐 먹지? 아, 여기 편집하러 왔거든요, 사실. <laughs> 편집하러 왔는데 뭐 먹지? 짠. 이거는 상하이 라볶이? 상하이 짜장 라볶이고 이거는 참치마요예요.
가지 않아. 이거 여기 내가.
짠. 오늘은 요 뚝배기상 기념으로 뚝배기 불고기를 해왔어요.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약간 국물 자작하게 해서 먹고 싶어가지고 해왔어요. 배추도 듬뿍 좀 넣었어요.
Ich war zur Versammlung. Wenn du magst.